네, 안녕하세요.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. 오늘은 팰월드에 있는 이 전생자 아저씨 한번 잡아보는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월드 설정 먼저 하고 올게요. 여기서 설정에서 어, 제가 주는 피해 비율은 최대로 맞춰주고 받는 피해 최대한 줄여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펠이 주는 피해 비율 끝까지 올려주고요. 받는 피해 비율을 쭉 내려줄게요. 포만도 감소 비율 쭉 줄여주고요. 네, 이렇게 세팅하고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확정해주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전생자 아저씨의 위치 한번 안내 한번 드릴게요. 위치는 여기 작은 부락에서 좌측으로 한 일곱 시 방향 좀 내려오시면 되고, 여기 다리 밑에 이 해변가 지금 노란 색깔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, 이곳으로 오면은 전생자 아저씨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대화했을 때는 어, 요런 대화를 하고 있고요. 피자도 줍니다. 그래서 피자는 요렇게 해서 영양가랑 있는 그 내용이 있고요. 네, 일반 음식점 같은 음식 같은 게 나왔고요. 네, 이제 여기 있는 전생자 아저씨를 잡아볼 건데요. 어, 무기는 여기 있는 검으로만 사용해 볼까 하고 있어요. 이거 무기로 쓰면은 이 전생자 아저씨가 이게 돌틈으로 끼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가지고 이 검으로만 해서 이 아저씨를 잡아보도록 할게요. 짠! 보시는 것처럼 아저씨의 체력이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제가 벽 쪽으로 가서 최대한 바깥쪽으로 유인해서 한번 잡아볼게요. 네, 잡으니까 어... 아무것도 안 줍니다. <laughs> 네, 아무것도 안 주고, 네, 결론, 어, 잡지 마세요. <laughs> 네, 이 아저씨 착한 아저씨였나봐요. 뭐 주는 게 없습니다. 네, 이어서 이렇게 해서 영상 오늘 마치도록 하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안녕.